네, 330 온에어 증권시장부 김경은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예고해드렸지만 오늘 장초부터 굉장히 들썩인 데가 있거든요. 2차전지, 리튬 등등 굉장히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는 종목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관련주 주가가 오늘 이렇게 좀 폭등한 이유, 그리고 시장에서 무엇을 주목해보면 좋을지 그런 부분들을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관련주가 오늘 장에서 강하게 튄 이유부터 짚어주시죠.
네, 오늘 이 리튬 관련주, 그다음에 2차전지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동반 상승했는데요.
네.
상승폭이 20% 상한가 이렇게 나온 게 정말 오래간만이다 보니까 오전부터 저희도 좀 이렇게 분석하느라 바빴는데요. 관련해서 이제 상승한 주된 이유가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 근데 2차전지 소재 업종 위주로 많이 상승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한 두어 가지 정도 소재 관련해서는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일단은 리튬 가격이 많이 올랐다라고 하는 이제 외신 보도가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이 중국산 흑연에 대해서 관세 부과한, 반덤핑 관세 부과에 대한 예고 통보를 하면서 그것도 이제 소재업체, 우리나라 소재업체에 영향을 준 것 같고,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사실상 이 배터리 완성업체에는 악재일 수도 있죠.
네. 네. 네.
이제 비용이 올라가는,
장기로 시각 기간을 조금 더 보면요. 그쵸? 네.
예. 비용이 올라가니까 이게 음극재 가격도 올라가고 양극재 가격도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악재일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불확실성이 좀 해소됐다는 측면, 그런 부분들 더해지면서 어떤 드디어 바닥이 온 거 아닌가라는 어떤 단기적인 투기적 매수세 등등에 힘입어서 오늘 급등한 게 아닌가라는 해석이 됩니다.
네. 그렇죠. 네. 원재료. 네. 네. 아. 네.
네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좀 어떤 종목들이 올랐는지 한번 볼까요?
볼까요? 네.
예. 네.
오늘 보면은 대체로 이제, 소재 업종이 많이 올랐어요.
네.
에코프로 비엠이랑 에코프로를 비교해 보면 딱 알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에코프로 비엠은
저희가 말씀하시는 동안에 차트도 한번 띄워드리고 그렇게 할까요? 네, 말씀 주시면요.
그럼 좋죠. 예.
예. 에코프로비엠 말씀 주셨으니까.
에코프로비엠이 보니까 장 막판에 많이 올라서 9% 올랐고, 그리고 오늘 엘엔에프도 13% 올랐고, 포스코 퓨처엠이 거의 20% 가까운 19.36% 올랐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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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온 건 정말 오랜만이고 거래량도 오늘 굉장히 터졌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삼성 SDI, 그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 이런 곳들은 상승폭이 크진 않죠. 네, 아무래도 이런 관세가 부과되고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음극재도 써야 되잖아요. 그럼 음극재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 SDI 1.9% 올랐고, LG에너지솔루션은 얼마 올랐습니까?
네.
1.58% 상승을 했네요.
네.
전반적으로 이제 소재업체들이 많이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고, 악재로 인식될 수 있는 재료들이 이제 소멸되면서 배터리 완성한 완성체 업체도 주가가 상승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네. 오늘 아까 말씀해 주신 게 리튬 가격 올라간 거, 그거에 좀 반응을 하면서 이제 같이 연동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리튬 가격이 어땠길래요?
네. 네.
최근에? 그리고, 예.
볼게요. 리튬 가격이 어제 로이터에서 통신에서 보도한 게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 4% 정도 급등하면서 톤당 이제 69,980위안까지 올랐다라고 보도를 했어요.
네. 네.
이제 광저우 선물거래소에서 이렇게 거래가 됐다라고 하는데, 제가 오늘 찾아보니까 현물 가격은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어쨌든 그런데 이렇게 올라서 최근 3개월 이내 최고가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드디어 바닥이 아닌가라는 인식을 자극을 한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올해 한 6만에서 9만 위안 수준으로 이제 시장조사 기관들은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 전년에 비하면 좀 낮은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물 가격도 6만 6천대인데 그것도 전년 동기 대비로 하면 20% 정도 낮고, 이번 달 들어서는 그래도 한 10% 정도 올랐어요.
아, 예.
그러니까 드디어 바닥을 찍었다라고 생각하는 어떤 바닥 베팅 투기적 매수세 몰렸다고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리튬 가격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자원이라고 하는 거, 천연 자원이라고 하는 것은 고갈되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지나치게 폭락이 심했어요.
네.
3년 이내에 보면 90% 정도 폭락했거든요.
네.
원래는 이제 59만 위안 정도 했던 겁니다.
아, 예.
이게.
그렇군요.
2022년 11월에 톤당 59만 위안, 1억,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1억 1,500만 원 정도 했던 건데, 그 뒤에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공급 과잉 이슈 때문에 지금 6만 대로 떨어진 거잖아요.
네. 아, 예.
90% 하락한 거 어마어마하게 많이 떨어진 건데, 작년에도 이 생산량이, 글로벌 생산량이 중국이랑 인도네시아, 콩고를 중심으로 35% 증가했다라고 국제에너지 기구가 추정을 했는데, 지금 중국이랑 호주, 인도네시아 중심으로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인도네시아, 콩고 같은 저개발 국가를 중심으로 광물 생산이 많이 늘어나는데, 여기는 중국이 대부분 소유권을 쥐고 있는 경우가 많죠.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면은 저개발 국가에서 채취도 하고 그리고 가공도 하는, 그러면은 무슨 문제가 있냐면 환경 문제, 그리고 그다음에 노동 착취 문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형성된 부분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계속 공급량이 늘어나다 보니까 어떤 탐욕의 결과가 아닌가라는 생산이 들고 뭐 어찌됐든 여기에 전기차 수요도 생각보다 안 받쳐준다.
음. 음.
그래서 전기차 캐즘이 우리나라 지금 2차전지 문제, 2차전지 주에 굉장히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리튬 가격 문제는 훨씬 더 나는 조금 더 심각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이렇게 공급 과잉이 해소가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게 왜 갑자기 다시 오르는가라고 보면 중국을 중심으로 이 조그만 조그만 이런 그 생산업체들, 리튬 생산업체들을 이 셧다운시키는 그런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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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조금 이렇게 공급 과잉이 해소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뭐 구조적인 문제 그런 것들이 복합되면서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는 수준의 바닥은 아닌가라는 이런 전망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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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리튬 가격 관련해서는 뭐 이 정도로 말씀 주시면 되는 거죠? 예, 추가적으로 네.
아니요.
네.
추가적으로 근데 계속 올라갈 거냐 이게 또 궁금하잖아요.
네. 에,
왜냐하면 59 얼마입니까? 59만 위안까지 갔었던 거니까 뭐 반토막도 아니고 10분의 1 토막이 난 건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근데 그렇게 오를 것 같다라는 전망은 안 하더라고요.
59만 위안이었는데 예. 네.
안타깝게도.
음.
네, 그래서 뭐 많이 가봤자 9만 위안까지 가지 않겠냐라는 시각인 겁니다.
네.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리튬 가격이 하락하는 게 문제, 하락 국면에 있는 게 문제거든요.
음.
우리가 재고를 쌓아놓잖아요.
네, 그렇죠.
비싸게 사가지고 싸게 팔아야 되니까 그런 부분이 문제이기 때문에 더 이상 떨어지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것들은 조금 긍정적 인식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일단 배터리 전기차 시장 자체가 어떤 탄탄하게 수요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가격 하방을 좀 막는 요인으로 보여지기는 하지만 이게 막 급격하게 단기간에 빠르게 치고 올라갈 것이라는 전망까지는 하기는 어려운 것 같고요.
네. 음.
그래도 이제 중국 정부가 이런 산업 최적화 방안에 따라서 이런 고비용 저효율 생산 설비 퇴출 정책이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다 보니 아무래도 좀 가격은 안정화 국면에 접어들었고 우리 오늘 포스코퓨처엠이 실적 발표했는데 7억 정도인가 영업이익을 냈어요. 이제 더 이상 적자 이렇게 어두운 시기는 지나지 않을까 이런 전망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올해 이제 향후 리튬 가격 어떻게 좀 전개가 될지까지 좀 짚어주셨는데 우리가 이제 리튬 봤고요.
네.
오늘 또 한 가지 말씀해 주신 게 그 흑연. 요 미국 쪽에서 이제 반덤핑 관세 중국 쪽에 하겠다.
네네.
그 내용도 우리가 한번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서 예, 그거 관련해서 왜 이 이슈가 중요하게 부각이 되고 있는지 짚어주시죠.
예. 오늘 포스코 퓨처엠이 장 초반부터 한 10% 넘게 막 급등을 하는 거예요.
네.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오르나 이렇게 봤더니 중국 상무부가 이 중국 음극재용 흑연의 39.5%라는 반덤핑 관세를 부과하기로 예비 결정을 내렸어요.
네. 음. 한 90% 정도 되는.
예.
네.
지금 있는 것까지 합치면 160%라고 합니다.
네. 아, 예.
근데 이게 12월 5일 결정이 내려질 건데 이게 저는 두 가지 효과가 있다라고 봅니다.
음.
하나는 뭐냐면 이 자국 내 국가들이 이걸 제소할 때 950% 매겨달라고 했거든요.
음. 음.
그때 보도가 많이 됐었어요.
음.
보도가 많이 됐었는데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그 배터리 완성차 업체들 LG 엔솔 같은 애들이 뭐죠? 뭐야? 안 좋게 된다. <laughs> 안 좋게 된다.
음. <laughs> 네.
라고 해서 그때 당시에 굉장히 그 주가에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음.
근데 포스코 퓨처엠의 경우에는요. 전 세계 유일하대요. 비중국 음극재 만드는 곳으로 나름 사이즈도 있고 한 9위 정도, 10위 내권에 있으니까.
아, 예. 예.
그러니까 이 업체가 수혜를 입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그때도 있었는데요.
음.
그래서 어쨌든 이 관세를 매겼다는 것 자체, 매길 거라는 것 자체에 포스코 퓨처엠은 영향을 받았고, 그리고 불확실성이 해소됐다는 거에 의해서 배터리 업체들은 그래도 재료가 소멸했다라고 본다면 악재는 이제 털어냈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 소폭 방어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아. 네. 음흠. 네. 자, 그러면 좀 이렇게 종합을 오늘 말씀 주신 거 좀 해서 앞으로 이제 리튬, 2차 전지주 등등 관련해서 투자 포인트를 좀 짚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투자 포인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재 업체들 리튬 공급 과잉 이슈가 완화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뭐 단기적으로 리튬 가격이 급등할 가능성은 높지 않지만 가격이 바닥 인식이 있을 거다. 그리고 공급 변수가 이제 계속 따라오면 급등과 급락, 반등세가 이렇게 뭐 오락가락하는 장세가 반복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이 AI LFP 관련해가지고 배터리 수요 급증할 것이다라는 것도 주목할 만한 요인이어서 오늘 LNF가 급등했던 원인은 이제 오늘 한 리포트, 증권사에서 리포트가 이제 비중국 LFP 수요가 이 첨단 세액공제 수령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LG 엔솔이나 테슬라 등이 여기에 관심을 많이 보이기 고객사이기 때문에 LNF가 급등한 배경으로 꼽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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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수요 측면에서는 그 비중국 LFP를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이게 저렴하잖아요.
네.
LFP가 저렴하기 때문에, 그리고 AMPC 수령도 비중국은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음. 음. 네. 네.
네.
제가 요거 잠깐 볼 동안에 저희 은님께서도 이렇게 좀 질문을 남겨주신 것도 있어서 선배 편하시면 한 번씩 이렇게 좀 체크해 주시고 말씀 같이 해주셔도 좋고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못 켰어요.
예. 아, 그러시죠. 제가 아까 저희 은님께서 리튬 가격 올라간다고 배터리사들이 올라가는 건 한계가 있지 않나요?
은님이 뭐라고 질문하셨을까요? 그렇죠. 예.
압도적으로 배터리 경쟁력이 있어야 하는데 점점 점유율이 떨어지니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예. 네.
네.
리튬 가격이 올라간다고 해서 배터리 업체 말고 배터리 소재 업체들은 그 재고 평가 손익이 완화되기 때문에
네.
뭐죠? 적자 우려를 덜어냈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고요.
음.
잘 나갈 거다라고 보기에는 어렵다라는 거죠.
음.
사실 뭐 소재잖아요. 리튬 같은 경우는 소재이기 때문에 소재 가격이 또 막 너무 급등하는 것도 원자재 부담이 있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는 리튬 가격이 급락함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재고 평가손이 굉장히 우려가 컸었던 점이고, 이게 매출 감소로도 직결이 되고, 그리고 뭐 나중에 연동한다고는 하지만 최종 가격에 연동을 한다, 원자재 가격에 연동을 한다라고 하지만 시차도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종합적인 부분에 있어서 공급망 이슈 측면에 있어서는 조금
음. 음. 음음. 네. 음음. 음. 네.
악재를 덜어냈다 정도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아, 네.
이게 좋아지려면 수요가 받쳐줘야 되는 거죠.
네.
예, 전기차 수요, 그리고 그다음에 뭐 LFP 뭐 이런 것들 수요가 받쳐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게 사실 근데 리튬 가격이 낮아지면은요, 전기차 가격도 낮아질 수 있잖아요.
네.
그죠?
음.
그게 또 수요를 촉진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지금 뭐 IRA에서 많이 그 보조금을 삭감을 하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전기차가 아직도 비싸잖아요.
음. 음. 음.
아직도 굉장히 비싼데 업체들이 일부러 비싼 것들을 만들어낸다라는 비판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렴하게 만들어낼 수 있다면 또 수요, 전기차, 제가 전기차 오너인데요. 전기차 되게 좋아요. <laughs>
뭐, 아, 전기차 원하셨군요. 예.
예, 전기차 좋습니다.
네.
생각보다 불편함이 없고 굉장히 유지비도 낮고, 저희 회사 KG 모빌리티 차를 저는 이제 직원 할인을 받아서 샀는데 또 내연차처럼 싼 값에 샀기 때문에 저는 내연차처럼 저렴한 가격에 살 수만 있다면 굉장히 좋은 차다, 전기차는.
음. 예. 아하, 예. 아주, 예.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확산이 된다면 그런 부분도 확인을 하면 저는 나중에는 좋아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네. 네.
근데 아직은 단기적으로 이런 이슈가 있었는데 이런 이슈들이 조금 해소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기대감도 나타날 수 있는 국면이다라고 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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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저희 은님이 즉흥적으로 주신 질문에 대해서도 이렇게 답변을 또 바로 해드렸고요. 오늘 그 말씀 이제 총 집합이라고 할까요? 예, 키포인트 중심으로 이제 말씀 마지막으로 주실 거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제가 오늘 여러 가지를 막 나열하는 식으로 이슈를 가져와서 마지막으로 키포인트 중심으로 좀 요약을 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리튬 가격이 단기적으로 급등을 해서 이제 공급 쇼크 이슈 앞으로 계속 체크해 가면서 중국이 계속 감산을 해 나갈지 광산을 또 폐쇄할지 이런 것들 체크해 나가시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비중국산 흑연에 대해서 반덤핑 관세를 거의 100% 가까이 때렸다. 그래서 공급망 탈중국 이슈가 부각되고 있다. 그래서 93.5%가 12월 말에 12월 경에 12월 5일이네요. 12월 5일 경에 어떻게 될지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다.
예.
그리고 신규 수요가 확대될 가능성, 그 LFP, AI 배터리 센터가 배터리 센터 아니고 뭐죠? 데이터 센터.
데이터 센터.
데이터 센터가 설립이 되면 그 에너지 저장 장치도 같이 들어갑니다. 요즘은. 그렇기 때문에 신규 수요가 확대되는 점도 체크를 하셔야 된다.
네.
지금 2차 전지주 단기적으로 강세가 나타나긴 하지만 그래도 재평가 국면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이르다는 전망도 있기 때문에 이런 조정과 반등세가 반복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대응을 해 나가시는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2차 전지주 이렇게 좀 또 확 핫한 이슈와 더불어 이슈 몇몇 좀 짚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김경은 기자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